안녕하세요. 헤드헌터 이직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 이야기를 조금 먼저 해보고요. 그러니까 제 이야기라고 하면 이제 제가 지금 헤드헌터를 하고 있으면서 그 전에 이제 어떠한 경력을 가지고 이제 커리어를 했나, 이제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제가 이제 그때 과거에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커리어 컨설팅이나 본인의 경력, 이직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알았으면, 좀 더 고민했으면 이제 좋았을 걸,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오늘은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대학에서는 솔직히 이제 문과 출신입니다. 그리고 이제 취업에 이렇게 굉장히 유리한 학과를 전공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철학을 전공을 했고, 그 대신에 이제 과가 이제 철학이니까 이제 취업이나 이런 거를 위해서는 이제 뭐는 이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취업 준비를 하고 하는데, 이제 저는 그 당시에 어떻게 생각했었냐면은 이제 조금 남들이 다 따는 자격증 말고 이제 좀 굉장히 자격증이 좀 희소성이 있고 자격증 하나만으로도 이제 취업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자격증을 따야겠다 라는 이제 생각으로 제 친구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관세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관세사 자격증을 이제 도전을 한 거죠. 그래서 도전을 하고 이제 그걸 땄습니다. 따고 나서 이제 제일제당 이제 지금 CJ 전략구매실에 이제 수시 채용으로 이제 신입으로 이제 입사를 했고요. 그렇게 해서 거기서 이제 거의 한 5년 정도 이제 근무를 하다가 이제 통관법인으로 옮겼습니다. 그러니까 좀 규모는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서울세관 쪽에 있는 회사인데 거기서 이제 수입 통관하고 뭐 심사하고 이제 관세 환급하고 이런 쪽 업무를 한 2년 정도 하고, 그리고 나서 제가 뭐 또 회사를 들어간 게 아니라 이제 개인 사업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수입식품을 이제 들여와서 이제 국내 뭐 유통 채널이나 아니면은 이제 식당, 이제 외식업체 쪽에 이제 납품을 하는 일을 거의 한 10년 가까이 했었죠. 이제 그리고 그거를 이제 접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되게 좀 고민이 많았었어요. 이거를 이제 사업을 접었으니까 이제 저도 다시 이제 일을 해가지고 이제 수입을 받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떤 쪽이 낫냐라고 했을 때 그런 생각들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자기가 이제 했었던 일을 기반으로 이제 일을 찾을 수밖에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결국에는 이제 관세사 물류 이쪽이 메인이 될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그쪽을 할까 고민을 했는데 우연한 기회에 이제 헤드헌터라는 직업을 알게 됐고, 굉장히 나름 좋은, 꽤 큰 규모가 큰 회사에서 그 당시에 저한테는 꽤 좋은 조건이었었죠. 그런 조건으로 이제 새로운 분야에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이제 헤드헌터를 시작을 한 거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지금 이제 블로그, 이직 관련 블로그도 쓰고, 지금 많은 것좀 유튜브도 찍고, 자소서 같은 거 이제 취업 자소서 있잖아요. 공사나 금융권 이런 쪽 이제 자소서 심사도 하고, 이제 강의 같은 것도 하고, 대표적으로 이제 이직 컨설팅이나 이제 커리어 컨설팅 같은 개인 상담 이런 업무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작년에는 책도 냈죠. 이직혁명이라는 책도 내서 굉장히 나름 여러 가지 방향으로 이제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끔 이제 누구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하거나 그러면은 나름 조금 <laughs> 좀 드라마틱한 삶을 살았다고 볼 수도 있죠. 이제 워낙 이제 문과에 취업에 도움이 안 되지만 그래도 운과 함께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자격증을 땄고, 자격증을 기반으로 취업에 아마 성공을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그 당시 보면은 저는 이제 토익 같은 점수도 이렇게 없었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관세사 공부하고 예전에 시험 공부한다고 이래가지고 그런 이제 누구나 회사를 다니기 이제 취업을 할 때 준비했어야 됐던 어학연수나 이제 영어 어학 점수 같은 게 없었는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관세사 자격증이 있다 보니까 모든 회사에 다 붙고 이런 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여러 군데 몇 군데 가서 떨어지기도 했었는데 일단 서류는 잘 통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대기업 잘 다니다가 이제 자격증 살려서 이제 관세법인. 그러니까 대부분 제 커리어가 이런 쪽으로 가다가 지금까지 아마 이어져 왔었어도 큰 무리가 없었을 텐데, 아마 개인 사업을 시작을 한 게 제 인생에서의 이제 굉장히 큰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좋은 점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아주 끝이 해피하지 않은 그 사업을 하면서 배우는 것도 분명히 존재를 하고 도움되는 것도 있었겠지만, 그냥 전체적인 이제 저 이직현의 이제 커리어를 쭉 놓고 봤을 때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던 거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업가적인 기질이 있고 이 비즈니스에 대한 감각이 있고 사업을 굉장히 이제 좀 잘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었으면 좀 달라졌겠지만, 안타깝게도 이제 그 정도 능력은 되지 못하는 바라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이제 그 부분이 제 전체 경력을 놓고 봤을 때는 이제 상당히 좀 중요한 분기점이 됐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분기점이 된 사업을 이제 좀 오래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사람들이 요새 많이 얘기하는 이제 경력 단절이 된 거죠. 결국에는 앞에 한 거의 7년의 조직생활 경력하고 이제 10년 정도의 이제 사업 경력이 중간에 이제 두 개가 붙어버리니까 이 사업 이후에 그 뭔가 이 예전에 했었던 경력직으로 돌아가기에는 나름 만만치는 않은 부분은 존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끔 이직 컨설팅이나 이런 거를 할 때 저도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분들한테 얘기하죠. 뭐 20대 후반, 30대 초반, 30대 중반 이런 분들한테 본인의 경력을 잘 관리를 하셔야 된다. 커리어 관리는 중요하다. 그리고 이 커리어라는 것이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확확 바뀔 수 있는 성격이 아니잖아요. 개인의 경력이라는 게. 그러니까 신중하게 방향을 잘 잡아서 어떤 식으로 이거를 발전하고 성장시키고 개발할지를 이제 고민을 하면서 자신의 커리어를 좀 관심을 갖고 봐야 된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드리거든요. 그 말씀이 사실대로 틀린 말도 아니고. 근데 이제 정작 제가 그 당시에 이제 한 30대 중반, 이제 요럴 때는 이제 그런 커리어 관리나 이직에 대한 생각이 좀 잡혀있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어떻게 이 경력을 이어갈 거냐, 뭐 그렇게 방향성을 잡고 하기보다는 되게 괜찮은 이제 기회가 왔다, 찬스가 왔다, 뭐 사업을 한번 해보자, 이게 잘 될까? 뭐 어떻게 잘 되지 않겠어? 어떻게 될 것 같지 않아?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접근했었던 게 있기는 했어요. 물론 시작을 그렇게 했다고 해서 뭐 그 과정까지 대충 했으면 그렇게 기간 동안 하지는 못했겠죠. 그런데 어찌됐건 그 내 사업을 제외한 내 경력을 이제 만약에 내가 내 자신의 과거의 내 경력을 보고 컨설팅을 하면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가 과거의 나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어떨까? 이제 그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CJ에서 5년 정도 다니고 관세법인에서 한 2년 정도 있었는데, 아마 그때가 제가 나이도 뭐 30대 한 중반 되고 이직하기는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었었던 걸, 이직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었을 겁니다. 나이도 그렇고 경력도 나쁘지 않고. 그러니까 대기업 경력에 아마 제가 이제 구매를 했었는데 결국에 이제 크게 보면 이제 SCM의 바운더리 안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SCM 하면 저는 이제 통관을 하면서 수입 수출 통관을 하면서 이 구매하고 이제 물류 쪽까지 이제 다 경험을 해본 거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뭐 회사에서 SCM을 하면서 통관을 관세사한테 의뢰를 대부분 하거든요. 그 의뢰하시는 담당도 있고. 근데 이제 저는 실제로 세관에 나가서 그 업무를 직접 했으니까 제 생각에는 그게 굉장히 큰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그 당시에 저에게 이야기를 한다면, 만약에 사업을 하지 않고 조직 생활을 꾸준히 이어서 간다라는 전제하에 이야기를 한다면 저는 한 두 가지 정도 방향을 얘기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대학원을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 이제 물류나 logistics나 SCM 쪽 관련해서 아니면 아예 이제 관세 쪽 관련한 대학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조금 더 이제 이론적인 지식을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뭐 잘 되면 이제 전략 펌 같은 데도 갈 수 있는 거고, 뭔가 이제 대학원에서 이론적 그거를 바탕으로 제가 새로운 뭐 컨설팅 사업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마 물류회사나 그런 쪽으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방향이 하나가 있고, 아니면은 이제 그 경력만을 가지고 이제 SCM이나 구매 쪽으로 일반 회사 쪽으로 이제 넘어가는 것도 방법이 될 겁니다. 저는 아마 제 개인적으로는 대학원보다는 그냥 일반 기업체로 넘어갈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 보면 이제 영어 공부를 조금 더 해서 이제 조금 제 선택의 옵션을 폭을 넓히는 거죠. 뭐 국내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이제 외국계 글로벌 기업으로도 한번 충분히 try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짰으면 아마 지금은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그런 회사에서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 아직도 회사를 다니고 있을지, 중간에 무슨 일이 있어서 지금같이 일을 할지 모르겠지만 아마 다니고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들기는 합니다. 쭉 커리어가 아마 끊기지는 않았을 거고, 회사를 이제 몇 군데 다니냐 이제 이 정도 이제 좀 생각이 있긴 할 텐데, 아마 지금도 회사를 다니고 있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해요. 그러면 아마 제가 그렇게 제 경력을 쌓았으면 누군가한테 이제 좀 뭐 모범까지는 아니지만 나름 나쁘지 않은 경력 관리를 한 사람 정도의 경력은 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저 같은 경력을 가진 사람도 있지만 이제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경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잖아요. 다양하죠, 굉장히. 근데 자신의 경력이나 이제 이런 거를 조금 더 진지하고 신중하게 접근하면서 고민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만약에 그 당시에 이런 고민을 만약에 했었으면 사업을 진행을 할지, 뭐 대학원을 갈지, 어디 갈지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과연 이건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고 이 방법을 택했을 때는 내가 어떤 식으로 앞으로 커리어가 이어갈 수 있고 되게 여러 가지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었을 텐데 그 당시에는 이제 그런 생각이 별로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내가 경력을 어떻게 뭐 키우냐? 뭐 그런 거보다는 그냥 이 회사에서 좀 열심히 다니다 보면 뭐 다 잘 올라가고 뭐 승진하고 하다 보면 뭐 나이 먹고 그때 가서 그걸 생각하지. 그러니까 앞으로 벌어질 미래에 대해서 대비라기보다는 아이, 그때 가서 생각하면 되지. 에이, 뭐 어떻게 되겠어. 그래도 뭐 안정적인 회사, 뭐 망할 것 같지 않은 회사 잘 다니는데 뭐 큰 문제는 있겠어? 아마 이렇게 좀 편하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고민을 할 필요는 분명히 있는데 고민하는 거를 조금 좀 두려워해서 아니면 좀 굳이 고민까지 해야 되나? 이제 이 커리어 컨설팅이나 이제 커리어 패스 개발, 내 경력을 어떤 식으로 할 거냐에 대한 그 중요성에 대해서 조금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1년 차건, 3년 차건, 5년 차건, 7년 차건, 10년 차건 내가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일을 하고 돈을 벌고 이런 생활을 하신다고 하면 경력에 대해서는 되게 진지하게 고민을 하셔야 돼요. 이것도 뭐 어쩌다 한번 하신다기보다는 가능하면 좀 주기적으로, 뭐냐면 본인의 경력기술서나 이런 것도 한 번씩 뭐 업데이트 해볼 필요는 있으니까 나는 앞으로 어떻게 내 경력을 쌓는 게 이 긴 인생에서 도움이 될 것이냐, 내 경력을 기반으로 사업을 할 건지, 창업을 할 건지, 아니면 그냥 계속 쭉 회사를 옮겨가면서 이어갈 건지, 그렇다면 과연 나는 이제 어느 타이밍에 이직을 하는 게 좋은지, 뭐 앞으로 어떤 산업군이 유망하니까 난 이제 좀 저쪽으로 가고 싶은데 저쪽으로 가려면 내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의 경력 커리어에 대한 고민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아, 잘 될 거야 라는 말도 분명히 틀린 말은 아니지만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 준비를 못한 게 이런 쪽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점이 정말 좀 아쉬움이 되게 크게 와닿더라고요. 제가 만약 그때에 누군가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줬고 그랬으면 아마 지금과는, 지금도 이렇게 불만족스러운 삶은 아니지만 아마 지금과는 좀 다른 삶을 살지 않았을까. 최소한 경력 관리 측면에서는 지금보다 조금 나은 삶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중에 가서 아, 그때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아, 그때 그 회사를 갈 걸, 아, 왜 여기 왔을까, 이런 후회를 하시기보다는 먼저 이제 좀 생각하고 고민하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말씀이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